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라플래너 수플스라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결혼준비하기 마지막 편. <laughs> 자, 드디어 미국에서 결혼준비하기 마지막 편이에요. 사실 제가 십팔 편으로 마무리를 지으려고 했는데 이번 십칠 편 스크립트를 정리하다 보니까 한 이걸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해서 마무리하게 됐는데요. 제가 결혼준비 영상을 무려 십팔 편으로 준비를 했던 이유는 제가 결혼준비에 대한 글들을 인스타그램에 올렸을 때 많은 분들이 어떻게 준비했는지 디엠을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그래, 이걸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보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시작했던 저의 컨텐츠였어요. 그런데 이게 얼마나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정말 한두 분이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됐다면 정말 그걸로 만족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드디어 오늘 마지막으로 어떤 것들을 준비하면 되는지 마지막 체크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마지막 <laughs> 하시죠? 자, 가장 먼저 결혼식 하루 전날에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될 것들을 하나씩 짚어볼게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서 고용한 벤더들에게 여러분들이 결혼하실 장소와 시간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해주세요. 예를 들면 photographer, videographer, 플로리스트, 디제이 등 여러분들이 고용하신 분들께 하루 전날에 문자를 보내서 이쪽으로 몇 시까지 오면 된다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 타주에서 오는 벤더분들이 계시다면 혹시 비행기 스케줄에 문제는 없는지 그리고 이미 와 있는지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전문가분들은 실수하는 경우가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 데코레이션 물품들 미리 다 챙겨놓기. 제가 지난번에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항상 뭔가를 준비할 때는 머릿속으로 그거를 뭐 이미지, 이미지 트레이닝, 아, 그거를 이미지 트레이닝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저도 항상 뭔가를 시작할 때 이제 내가 하객으로 갔다고 했을 때 처음 입구서부터 이렇게 걸어가면서 그래 이게 뭐가 있어야 되고 이쪽에 뭐가 세팅이 돼야 되고 하면서 그냥 결혼식장을 혼자 머릿속으로 한번 싹 돌아요. 그래서 뭐 빠뜨린 거 없는지 다시 한번 머릿속으로 체크해 주시면 좋고요. 여러분들께서 데코레이션을 어떻게 하고 싶은지 원하는 그런 디자인, 그런 시안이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만 알지 그거를 도와주시는 분들이 알 수는 없으니까 저는 어떻게 했냐면 며칠 전에 이 제가 원하는 centerpiece 이미지를 다 미리 해두고 사진을 찍었어요. 사진을 찍어서 도와주실 분들한테 다 전송을 했거든요. centerpiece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웨딩 아치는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고 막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사진을 찍어서 막 무슨 보고서처럼 미리 다 만드셔가지고 도와주실 분들에게 주면은 도와주시는 분들도 그것만 보고 따라하면 되니까 훨씬 더 쉽고 시간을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자, 각종 사인들, 여러분들 그 사인 준비하셨죠? 그것도 다 준비해 주시고요.
웨딩 아치라든지 좀 커다란 데코레이션 물품들은 여러분들 차로 이동하기가 아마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 주변에 트럭이 있는 친구가 있는지 확인을 해서 결혼식 당일 아침에 와가지고 다 트럭에다가 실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했을 때 결혼식 하루 전날에 웨딩 베뉴에 가가지고 짐을 놔두고 오면 정말 얼마나 편하겠어요. 그런데 웬만해서는 웨딩 베뉴들이 안 받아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렌트한 그 시간부터 그곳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다 차에 실어 놓는 게 좋습니다. 자, 세 번째, bridesmaid, groomsmen 그리고 도와주신 분들 선물 챙기기. 여러분들의 결혼식을 도와주신 분들께 꼭 감사 인사 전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또 자그마한 선물이라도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bridesmaid나 groomsmen들은 어, 여러분들께서 좀 커스텀해서 선물을 주셔도 되고요. 아마 S라든지 그런 곳에 검색을 하면은 좀 많은 아이디어들이 나오니까 참고하셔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여러분들 도와주신 벤더들에게 팁을 챙겨주셔야 되는데요. 미리 하루 전날에 팁을 봉투에 적어서 뭐 간단한 편지를 써주셔도 되고요. 팁을 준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의 결혼식에 맛있는 식사를 제공해준 케이터링 업체라든지 videographer, photographer, 플로리스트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해준 분들에게 팁을 챙겨주셔야 되는데요. 특히 케이터링 업체에는 여러분들이 결제한 그 음식 금액에 적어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팁으로 챙겨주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밥값이 거의 만 불이 넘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팁이 솔직히 어마어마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중에 이거를 준비하려 하지 마시고 꼭 미리 예산에다가 집어 넣어 주셔야 됩니다. 어, 뷔페식으로 하신 분들은 한꺼번에 팁을 넣어서 주는 경우도 있는데 가끔씩 서빙으로 하시는 분들은 셰프, 웨이트레스, 웨이터들에게 그냥 백 불, 뭐 이백 불 이렇게 팁을 따로 캐시로 챙겨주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한번 경험을 해보니까 결혼식 끝나고 나서는 너무 정신이 없어서 그 사람들을 한 명 한 명 만나서 팁을 줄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미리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현금으로 넣어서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점은 가끔씩 케이터링 업체에서 팁을 자기네들이 임의적으로 이렇게 추가했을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케이터링 담당자들에게 혹시 가격이 팁이 추가된 금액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다섯 번째, 약혼 반지 세척하기. 여러분들이 프로포즈 받을 때부터 결혼식 전날까지 착용하고 있을 이 약혼 반지, 이렇게 딱 보기에는 그냥 깨끗한 것 같죠. 여러분들의 약혼 반지를 산 그 업체에 가서 한번 클리닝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우리가 봤을 때는 어, 이 정도면 뭐 깨끗하지 괜찮지 라고 생각하실 텐데 이게 클리닝 한번 하면요, 이렇게 깨끗했었나 싶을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세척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러분 결혼식 당일날에 포토그래퍼 분이 약혼 반지를 되게 집중적으로 많이 찍으세요. 근데 그 안에 막 떼껴 있고 이러면 조금 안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좀 귀찮으시더라도 세척하는데 한 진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꼭 한번 세척하고 결혼식 날 착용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여섯 번째, marriage license 챙기기. 저희는 결혼식을 하기 전에 이미 혼인신고를 했기 때문에 따로 이런 이벤트를 하질 않았어요. 그런데 다른 친구들을 보니까 marriage license를 챙겨가서 결혼식 당일날에 서로 사인하고 이렇게 들고 사진 찍는 이벤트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미리 marriage license paper를 발급 받으셔서 한번 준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결혼식 하루 전날에 마음을 단단히 준비를 하셨다면 이제 결혼식 당일에 어떤 걸 준비하셔야 되고 어떤 걸 체크하셔야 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웨딩드레스, 턱시도 이런 건 너무 당연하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따로 말씀 안 드려도 괜찮겠죠? 제가 여러분들이 꼭 챙겼으면 하는 것들은 바로 수정 화장을 위한 화장품들과 고데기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웨딩 베뉴로 향할 때는 여러분들이 웨딩드레스를 입고 가는 게 아니라 좀 입고 벗기 쉬운 원피스를 입고 가시는 게 아마 좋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웨딩 슈즈를 두 가지를 준비를 했었는데요. 세레머니용은 살짝 굽이 있어서 리셉션 끝날 때까지 신기에는 조금 불편한 감이 있어가지고 저는 flat 웨딩 슈즈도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꼭 여러분들이 챙겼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는 바로 간식, 음료수, 물 이런 건데요. 저는 여기까지 생각을 못 해가지고 저랑 저희 친구들이 다 진짜 쫄쫄 굶고 <laughs> 너무 배고픈 상태로 결혼식을 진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웨딩드레스 때문에 많이 먹거나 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물, 음료수, 그리고 간단한 초콜릿 간식 이런 것들 꼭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른 친구들 보니까 막 샴페인이라든지 와인을 챙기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와인 이런 거는 혹시나 웨딩드레스에 쏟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건 조심하시고 한 샴페인 정도 준비하셔가지고 친구들이랑 결혼식 시작 전에 가볍게 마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이제 진짜 끝이에요, 여러분들. 정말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이 영상을 시작할 때 코로나가 한참 시작될 쯤이라서 아, 내가 이 영상을 찍다 보면 언젠가 좀 좋아지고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코로나가 사실 이렇게까지 길어질 줄은 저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영상을 준비하면서도 지금 이 시국에 결혼식 준비 영상을 올리는 건 아닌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언젠가 나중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계속해서 만들었는데요. 이 영상을 지금이 아니더라도 일 년 후, 몇 년 후에 보시는 분들은 꼭 그때는 코로나가 조금 종식돼서 여러분들 아무 문제 없이 결혼식을 준비하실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마음이 이만큼 <laughs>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제 인스타그램, 제 개인 인스타그램으로 디엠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몇 년이 지나든지 댓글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첫 번째 예산 준비 편에 혹시 아직도 엑셀 파일 보내주시나요? 라고 소심하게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저는 몇 년이 지나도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의향이 있으니까요. 너무 소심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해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혼 준비라는 게 제가 한번 해보니까 진짜 너무 힘들고 못할 짓이다, 정말 성격도 변하고 너무너무 힘들기는 하지만 이게 지나고 보니까 너무나 의미 있고 또 잠깐 지나간 게 아니라 제가 결혼식을 한 진짜 몇 개월을 한 기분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많이 힘들겠지만 여러분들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고요. 나중에는 다 행복한 기억이 될 거니까 조금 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분명히 저보다 더 멋있고 예쁜 결혼식 하실 거라고 믿고요. 여러분들 정말 십칠 주 동안 제 결혼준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결혼준비 화이팅 하시고 언제든지 행복하시길 제가 멀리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행복하세요. 안녕. 결혼 축하드려요.